Hey you, 지금 뭐해? 잠깐 밖으로 나올래? 네가 보고 싶다고. 거울 속에 난 so perfect. 새로 산 신발도 check it okay. 잠든 도시를 깨워 late night, late night. 더더더 두근거려. 거리마다 빛나는 spotlight, spotlight. 내게 가까워질 때 아우, 내 입가에 미소가 번져. 네 눈 속에 my eyes 떨려와, yeah. 달콤하게 속삭일래 간직했던 내 맘을. Yeah, it's you. Doesn't matter. Just gonna me and you. 가까이 갈래. I want you. 눈을 못 피하게, 말도 못 돌리게. 너만 좋다면 doesn't matter. 망설이지 말고 네 맘을 더 보여줘. 네 손을 잡을래. 너를 꼭 안을래. So just listen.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. 넌 so special. 매일 밤 기다린 지금 이 순간. You're the one that I needed. 너와 같다고 말해줘. 이 밤이 끝나기 전에. Doesn't matter. 시작은 me and you. 느낌이 좋아. I got you. 어떻게 너와 나 이렇게 가까이 날 보여. Doesn't matter. 주저하지 말고 네 두 발로 날 안아줘. 어쩌면 너와 나 마주한 이 순간 좋아해 난 너만을 I want you.
어떠셨나요? 너무 아름답죠? 저는 언니 머리 묶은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. 네. 근데 금방 풀어버려가지고. 어때, 괜찮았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영상 많이 찍으시더라고요. 저희 막간에 홍보를. 저희 영상 찍으신 거 여기 맨 위에 저희 단체 계정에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다 스토리에 바로 언급 올리거든요. 저희 뭐라 하지? Regram? Regram 하거든요. <laughs> 태그해서 꼭 올려주세요. 혼자 간직하지 마시고 저희도 봐야 돼가지고 <laughs> 여기 단체 계정 꼭 태그해주시고요. 여기 밑에는 쭉 다 개인 계정이에요. 팔로우 하고 싶으시면 이제 순서대로 선주 언니, 윤진 언니, 저입니다.
그리고요, 밑에 저희 단체 계좌도 있어요. 혹시 오늘 너무 너무 저희가 잘해가지고 주고 싶으신데 줄 게 마땅히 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 1원도 받고요. 아니면 저희 앞에 팁박스가 있어요. 저희 돈이 아니어도 다 받거든요. 젤리나 저희 지난번에 빵빵이 카드를 <laughs> 받아서 잘 가져가셨어요, 윤진 언니가. 그런 것도 다 괜찮으니까 마음 표현해주시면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곡 준비되셨나요?